오늘 해볼 게임은 반유, 린타, 앙인입니다. 맞나? 읽는 방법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 세 남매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만 제가 알고 있고 나머지는 아는 바가 하나도 없어요. 저는 원래 영화를 보러 간다든지 뭐 아무튼 다른 뭐 작품을 뭐 접할 때도 아주 최소한의 시놉시스 수준 혹은 그 이하의 정말 제한된 정보만 갖고 보러 갑니다. 또는 이렇게 게임을 하든지. 네, 그래서 이 게임은 이 세 남매가 펼친 뭐 이 세 남매의 이야기라는 거 말고는 아는 게 없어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그리고 아까 잠깐 이거 보니까 한글화가 지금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냥 한번 열심히 같이 해석을 해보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굉장히 이쁘고 아기자기한 그런 게임이라고 할 수 있어요. For those who long for a simple 뭘까? Togetherness also those who are. 잠깐만. <laughs> 그냥 이거는 맨 처음에 서장 같은 거 아닐까? 누구를 위하여 이런 건데 이제 뭐 아무튼 가족들을 위해서. <laughs> 아무튼 뭐 함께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약간 그런 건데. 이거 보니까 이 세 개가 이 세 남매를 상징하는 걸까요? 얘네 각각이 관심이 있거나 또는 뭐 그런 주제를 의미하는 게 아닐까라고 약간 추측해 보면서. 아, 이게 페이지인가 보다. 표지가 아, 맞네. 표지가 0페이지고 이렇게 그림책 읽듯이 이렇게 넘어가네요. <clears throat> 편지. 내가 뭔가 상호작용할 수 있는 요소는 어이구, 어이구, 잠깐만요. 방향키로 넘어가나? 방향키로 넘어가네. 갓게임이었어요. 편지를 넘겼더니 이렇게 ip사귀가 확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 이거 뭐 클릭하면 뭔가 있을까요? 아, 아니야. 전 페이지로 돌아갈 뿐이야. 뭔가 상호작용은 안 되는 건가? 아, 그냥 그림책에 가까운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 오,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인터랙티브한 그림책이다. 잠깐만, 얘 근데 왜 책, 뭐야 이거 칼을 반대로 쥐고 있지? <laughs> 아무튼 오빠가 집에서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전 부엌에서 뭔가를 썰고 있어요. 아, 이렇게 달걀 셋, 이렇게 뭔가 1인당 한 개씩 이런 느낌의 그게 맞네요. 근데 편지를 편 건 누군지 모르겠어. 그리고 언니가 교복을 다리고 있어요. 막내는 이제 일어났어요. 아침인가 보네. 아, 거의 새벽에 가까운 아침인가 보네요. 아, 갈비님 반갑습니다. 계란 먼저 하면 맛없어. <laughs> 아, 너무 맞는 말이고요. 너무 맞는 말이에요. 네, 오랜만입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이파리가 날리는 가운데, 근데 이게 우리에게만 보이지 얘네한테는 안 보이나 보네요. 와우. 아무튼 자, 아침이 차려졌고 얘는 약간 지금 심통이 났네요.
갈 준비를 하고. 고양이도 기른다. 좋겠다. 옆집 고양이일까? 일단 마당이 있는 집이란 건 굉장히 부러운 삶입니다. 아, 그리고 이게 이 게임이 브금이 엄청 커가지고 대중을 못하겠어. 너무 키우면은 너무 커지고 좌우 짝짝이가 됐다. 이거 어떻게 조절해야 되지? 아니 이거 진짜 <laughs> 이 정도면 괜찮나요? 뭐 괜찮다고 치죠 뭐. 이제 막 해 뜨는, 엄청 아침을 일찍 시작하네요. 근데 예, 언니 오빠는 지금 졸려서 피곤해하고 있고 막내는 쌩쌩하다. 왜냐하면은 얘가 제일 늦게 일어났으니까 제일 오래 잤다는 얘기겠죠. 버스 기다리는 장면인가 보네요. 아, 이런 그림이 너무 좋다. 근데 진짜 이런 그림 너무 좋다. 자, 근데 얘는 또 뭘 먹고 있지? 가운데가? 둘째가 <laughs> 첫째, 어이 뭐야, 봉투가 샜어요. 뭐야 이거. 안돼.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누가 들고 있던 거야 이거? 가방 다 버렸나? 아무튼 막내가 이거 보니까 얘도 뭔가 샀어. 아니, 산 게 아니라 그냥 가지고 나온 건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는 무엇이지? 뭔가를 넘으면서, 아, 그냥 이어진 게 아닌가 보다. 아, 이렇게 그냥 그날 그날 그날, 네, 여러 날의 이야기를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렇게 인터랙션이 적은 게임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요. 이런 종류의 소프트웨어는 게임인가 아닌가에 대한 <laughs> 논쟁도 충분히 가능하죠. 뭐지 지금. 근데 둘째가 대단하다. 저 멀티태스킹 능력 엄청 부럽네요. 네, 뭔가 숙제를 하면서 카드 게임을 같이 할 수 있는. 대충 보니까 느낌적인 느낌으로는 그거 같죠. 도둑잡기 같죠. 와우, 이런 날도 있었다. 근데 이제 부모님에 대한 묘사가 없는 것으로 보아 혹시? 라는 짐작을 약간 해보게 됩니다. 문제는 이제 이게 불빛은 그렇다. 날벌레를 꼬이게 한다. 약간 느낌상으로 봤을 땐 대만 같은 느낌이 약간 있죠. 아, 고양이 집 고양이였어. 그렇습니다. TV가 굉장히 브라운관이에요. 그리고 비디오가 밑에 있는 걸로 봐서 대충 한 90년대에서 2000년대 <laughs> 초반까지.
아, 브라운관 TV 진짜 그런 걸로 그걸로 어떻게 봤을까 옛날에는. 예전에는 엄청 아무렇지도 않게 시청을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 지직거리는 그 느낌과 또렷하지 않는 해상도, 선명도 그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감내했는지 정말 신기한 일이네요. 자, 그리고 청소하는 날. 아, 나도 집 청소 좀 해야 되는데. 안테나 고치는 날. <laughs> 세상에 안테나를 쓰고 있어요. 아니면 안테나를 철거하는 걸까? 드디어 우리 집도 디지털 나온다. 약간 이런 느낌인가? 네, 이런 저런 다리가 사람 원래 건너라고 만들어 놓은 건 맞나? <laughs> 맞을까요? 마트에 장 보는 남매. 비 오는 날의 모습. 아, 이런 구멍가게 이런 거는 진짜 그리는 맛이 있는데. 전화를 어떻게 하고 있는 걸까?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고양이가 대신 응답해주고 있는 느낌? 뭔가 보이스피싱이 왔어. 그래서 고양이가 대신 받아준 거야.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뭔가 결혼식인가? <laughs> 결혼식 참석일까요? 글쎄. 근데 얘네가 어른으로 보이진 않았는데 아무튼 뭔가 약간 <laughs> 축의금 내고 있는 딱 그런 접수서 같은 그런 느낌적 느낌. 앙쿠탄 코타가 뭘까? 너무 뭐랄까 글이 없으니까 단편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건 좀 아쉽네요. 눈물을 뽑아내는 심파가 <laughs> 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약간 잠깐 여기는 팝콘을 저렇게 바케스가 아니고 뭐냐 양동이에다 담아주는 거야? 플라스틱 저런 데다가. 나중에 수거해서 또 쓰겠죠? 그렇지, 저런 경우 많지. 저 뭐야 배구 저런 거 과제로 토스 몇 개 이상 뭐 이런 거 수행평가 같은 거 있으면은 저런 거 연습하다가 이제 막 다 깨부순다고 집에서 막 하다가 괜찮을 줄 알아요. 처음에는 살살 치면 되겠지라고 생각해. 하지만 배구공이 손목에 맞아서 다른 곳으로 날아가는 순간 박살. 아, 저건 약간 빨랫줄 매다는 그런 거였나 보다. 아, 너무 이국적인 요소가 많아서 재밌고 신기하면서도 이해 안 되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 아쉽다. 먹고 있는 게 뭘까요, 저거? 나 저거 너무 궁금한데 저게 뭐지? 어느 지역의 어느 나라의 음식일까 저게? 대충 단팥에다가 뭔가 떡 같은 거 올려놓은 그런 필인데 비주얼로 봤을 때는. 해저무는 풍경. 아, 진짜 이런 풍경 보면 너무 그림 너무 훈훈하게 잘 그렸어. 마음이 따뜻해지게.
저건 또 무엇이지? 풍경 비슷한 게 있네요. 또. <clears throat> 아! 돌아가신 게 아니었다! <laughs> 미안해, 멋대로 죽여서. 아니, 멋대로, 아니, 미국을 보내버렸어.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 이렇게 우리는 잘 살고 있으니까 부모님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이렇게 보내는 거였네. 아, 이거 대박이네. 나도, 아, 미안해. 나도 모르게, 아니, 그만, 아니, <laughs> 멋대로, 아니, 미안합니다, 진짜. <laughs> 외국에 계셨어요. 먼 곳에. 아, 그렇구나. 야, 그래서 이게 이렇게 흩날리고 있었어요. 이게, 이 잎사귀들이 흩날리던 이유가 있었죠. 그렇죠. 이게 이렇게 싣고 왔다. 아이고, 애들이 참 잘 지내는구만. 반유 린타 앙인. 야, 진짜 어떻게 보면은 진짜 기술적인 면에서는 저도 사실 금방 구현할 수 있거든요. <laughs> 문제는 이제 이 안에 들어있는 스토리적인 부분이죠. 네. 아, 리틀 스톰이라는 게 여기서 어떤 의미로 쓰였을까? 부제가 작은 태풍 이거거든요. 작은 폭풍, 작은 태풍 이런 건데 그 나뭇잎 흩날리던 걸 얘기하는 걸까요? 아무튼 야, 이거는 아트적인 부분으로 네, 끝났습니다. 짠! 오늘의 방송 끝! <laughs> 나름 신선한 충격이라면 충격이다. 정말 아무런 인터랙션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었어요. <laughs> 상호작용 가능한 부분이 전혀 없었어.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 가치가 떨어진다 이렇게 보긴 또 좀 그렇겠지만, 일단 너무나도 이쁜 게임인 것은 분명하다. 하지만 과연 게임의 영역을 어디까지 저기 할 수 있느냐 <laughs> 라는 것에서 이제 또 많이 달라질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뭐 하죠?